날마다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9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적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적갱을 연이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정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갱의 사자라. 히브리오는 그 이름이 아바도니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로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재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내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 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다섯째 나팔이 울리자. 사람의 얼굴 모양을 한 황충들이 무적갱에서 올라옵니다. 이 짐승들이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칩니다. 이 사람들은 고통이 심하여 죽기를 원하나 죽지는 않고 그 극심한 고통에 다섯 달 동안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당한 첫째 화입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사자머리를 한 마병들이 인 사람의 3분의 1을 죽입니다. 이 끔찍한 재앙에서 겨우 살아남은 자들은 자신들의 행위를 회개하기는 커녕 다른 방법으로 살 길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재앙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행위를 묘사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20절, 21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심판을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땅의 전갈과 같은 권세를 가진 황충도 사람들을 죽일 수 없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이 사람들을 괴롭게 하되 다섯 달 동안만 괴롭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요구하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와 영생을 얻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고 사자 머리를 한 마병들이 사람의 3분의 2를 죽입니다. 이 끔찍한 지향에서 겨우 살아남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기보다 우상을 찾는 것을 보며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을 볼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깨닫지도 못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구합니다. 죄에 대해 더욱 민감해지고 미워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아래 머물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